할렐루야. 우리 모세가 장인 이드로한테 한 수를 배우게 되는데 출애굽기 18장에 보면은요, 이제 모세의 지도를 하는 이드로의 모습을 보게 돼요. 그때 모세가 재판하고 하는 일에 너무 분주하게 지내는 것을 보고 장인 이드로가 한 수를 가르쳐 줍니다. 그게 10부장, 50부장, 100부장, 1000부장을 세워서 그들로 하여금 일을 하게 해라. 그렇게 하면서 조직을 만들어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각 교회마다 성령 대행진 33일 동안 이제 목장이나 구역 조직이 있을 것이고요. 저희 교회는 인처치라고 하는데요. 셀, 여러 가지 교회마다 용어가 다르죠. 그래서 첫 번째는 영혼구조대 전도팀이 교회마다 있어야 됩니다. 그 전도팀을 통해서 일단 영혼구조대 중심의 전도를 33일 동안 각 교회마다 진행을 했고요. 이것이 끝나고 난 다음 우리가 이제 전교인이 함께하는 성령 대행진을 10월 7일부터 11월 8일까지 진행하게 되는 것이죠. 그 영혼 구조대에 들어와서 너무너무나도 신바람나게 전도하고 있는 우리 권은주 권사님의 간증 시리즈로 되어 있는데요. 1번 간증을 듣겠습니다.
진짜 너무 이번 이 33일 뭐 멋모르고 사실은 시작했는데 멋모르고 했는데 이제 제가 전도를 하고 싶다가 이제 어떻게 해야지 되게 방법을 모르고 있을 때 이거 영혼구조대 이것이 조직이 되면서 이제 여기 가입이 됐고 이 조직단체에 들어온 걸 영광으로 <laughs> 생각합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정말 그래서 제가 이게 혼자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이제 막 이렇게 응원의 메시지도 주시고 그래서 이게 움직이고 있구나. 이게 보이지 않는 이 움직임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이렇게 역동적으로 저에게 이렇게 감이 막 오면서 정말 제대로 가고 싶다. 그래서 굉장히 신중하게 매일매일 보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처음에 제가 <laughs> 처음 시작할 때는 제가 이걸 보내드려야 되는데 꼭 받으시고 읽어보세요. 이렇게 얌전하게 얘기했거든요. <laughs> 지금은 <laughs> 예수 믿으셔야 돼요. 이렇게 이제 <laughs> 되게 강력한 사람이 됐어요. 그리고 이제 처음에는 이 동영상 자체도 그렇고 모든 것들이 되게 조심스러웠어요. 그리고 이게 너무 이게 복음이 강하게 가면 거부 반응이 날까봐 이제 제가 이렇게 매일매일 이 멘트를 달아서 보내는데 그것도 거기에 예수를 못 넣겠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오직 영생을 얻는 길 예수뿐입니다. 이거 외에는 답이 없더라고요. 계속 이제는 지금 이제 어제 마지막이었잖아요. 근데 저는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하루 뒤늦게 시작해가지고. 그런데 어제 33일인데 저는 어제 1번을 다시 시작했어요. 정말 찾다 찾다가 <laughs> 찾다 찾다 전화를 해서 이제 저희 친오빠인데 예전에 전도편지 10편도 보냈는데 이제 10편 보내면서 이제 어디까지 갔냐면 처음에는 그 오빠가 길어도 되나요? <laughs> 좀 잠깐. 처음에 그 오빠가 이제 제가 막 이제 진짜 막 하나님 만나고 막 예수님 믿어야 된다 막 얘기할 때는 너 이런 얘기 하려면 친정 오지 마 막 이랬는데 <laughs> 제가 이제 어느 날 힘을 막 키워서 아, 이 전도편지 10번이니까 오빠야 이거 그 10번 꼭 받고 꼭 읽었으면 좋겠다. 간절하게 얘기하니까 이제 어느 순간에 이제 그거를 보내라 해서 이제 받았어요. 근데 그걸 받으면서 오빠가 어디까지 변했냐면 막 오지 말라고 했던 사람이 권사님 막 이러고 <laughs> 할렐루야 뭐 그리고 아멘 이런 용어를 이제 쓰는 것까지 됐거든요. 근데 이제 요번에 이제 어제 고민 고민 막 기도를 해도 아 이렇게 정말 간절하게 제가 복음을 들어갔으면 좋겠다 하는 그 대상을 찾다 보니까 이제 저희 친오빠를 찾게 됐어요. 근데 정년퇴직을 한 지가 지금 몇 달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이제 실업급여를 받고 있고, 그리고 이제 워낙에 이제 그 뭐 경제적으로는 별로 무리가 없으니까 자기가 실업급여 받고 그 다음에 이제 뭘 할지를 고민을 하겠대요. 근데 예전에는 감히 이런 말도 못했는데 그래 그러면서 제가 그거 기도하면서 준비해야 돼 이러면서 <laughs> 제가 기도하겠다 그러면서 우리 지금 코로나 시절에 이렇게 예배 못 드리고 이러면서 이런 걸 이제 교회에서 이렇게 해서 이런 걸 추진하고 있는데, 아 제가 이제 내가 이 동영상이나 이 메시지 보내주겠다 그랬더니 아 그거 교회에서 몇 명 할당이 있구나. <laughs> 그래서 <laughs> 뭐 이렇게 시작하든 저렇게 시작하든 시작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제일 첫날 시작했던 형부는 매일매일 하루도 안 걸르고 답을 줬어요. 거기에 있는 숙제, 그걸 숙제로 받아들이고 뭐 <laughs> 가장 재미있었던 거는 거기에 어느 날 목사님이 동영상에 쥐새끼. <laughs> 근데 모든 동영상 중에 가장 재밌었다고.
우리 권사님 간증에 큰오빠하고 형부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가장 전도가 힘든 게 가족 전도예요. 그런데 하야통삼을 하면서 말씀의 은혜가 되니까 자신감이 생기기 시작을 했고요. 옛날에는 편지 보내니까 친정에 오지 말라고 했던 오빠가 할렐루야 권사님 찾는 역사가 일어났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언니의 남편 되는 형부한테도 자신감 있게 이 전도지를 보냈는데 이 전도지를 흥미있게 반응을 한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놀라운 거예요. 시대에 맞는 전도 방법으로 접근을 하고 원리를 따라서 접근을 하면은 반드시 이 시대에도 교회는 부흥하고 전도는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